안녕하세요. 기차 좋아하는 덕후입니다. 예. 오늘은 포니 공장 하드모드 해보도록 할게요. 저 그거 전에 그거 에이케이 사십칠 그거 해가지고 하드모드 할 수 있게 됐는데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Let's go! 자, 더 영화도 왔는데 벌써부터 누가 가는데.
어,
자, 근데 여기 더블 점프로 하면 쉬울 것 같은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응, 뭐, 응,
짜잔. 네? 여기 별로 안 가요? 뭐지? 버그인가? 뭐지? 원래는 이거보다 더 높게 나왔던 것 같은데.
응, 어,
자, 그래도 잘 나오긴 하는데 뭐지?
응, 어,
이상하다. 제가 가면,
어,
제가 돌아서 가면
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오케이, 가자.
어.
아! 저거 원래 닿으면 죽어요. 저 여기서 아무것도 못하고 끝나는 거 아니겠죠?
그럼 그동안은 니네들 안에 칠 년치를 다 내야 되는 거야?
예.
어,
일단 잘 해보도록 할, 엄마야! 아, 아, 에이케이 사십칠. 이걸로는 데미지, 아, 잠깐.
이게 매년 세 번씩 내야 되는 거야?
아, 아니. 됐다. 에이케이 사십칠로 쟤 못 죽이나?
아, 그래? 음,
처음에 이거 안 해봤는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와라.
응,
뭐야, 깎인다. 뭐야? Easter egg 발견? 뭐지? 이거 처음 보는데.
음.
자, 죽어라. 이야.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뭐야. 이거 나무 판자 밟으면 안 되는 거야? 그래도 그거 없어가지고 이제 없네요. 이야. 이거 에이케이 사십칠, 아, 이거 에이케이 사십칠 이거 아니었으면 하나 못했어요, 저. 여기 안 가요? 오케이. 여기 개구리가 나오는데 저기 뛰어져 뭔가 색이 다른 거 조심해야 되겠어요. 뭐야, 이거 뭐야? 야, 가스도 나오네. 와, 이야. 저 연기에 나오면 안 되는데. 오케이. 가자. 꼬꼬꼬꼬꼬. 됐다. 네, 네.
네. 자, 내려가는 길이 와, 와, 신박한데? 여기가 아닌가? 뭐지? 여기 분명 맞는 것 같은데? 와, 어렵다, 이거. 아니, 이거 너무 어렵잖아요, 이거 제작자님! 친구들하고 해도 그렇지, 이렇게, 어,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어떡하냐고요? 어, 맞다. 후, 아, 미안, 맞지. 응, 응. 여기서 죽으면 다시 처음부터야. 뭔가 맵이 바뀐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많이 바뀌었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와. 진짜 이거. 뭐야, 여기다. 에이케이 오십칠 맞고 사망하기. 제작자님! 아, 처음부터야. 아, 진짜 짜증나네. 오케이. 일단 왔고, 일단 다 연결을 해놨으니까, 일단 저기로는 못 갈 것 같고요. 아, 아니다. 아닌데, 아닌데. 됐다.
이거 여기서 뭔가 나 보이는데? 수류탄인가? 와, 카트가 좀 바뀌었어. 와, 올라가야 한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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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리, 어, 우리 여기까지 하는 거. 야, 야, 이거 어렵게 만드셨네요, 제작자님. 이러면 거의 죽음의 연속일 것 같아요, 저기요. 그리고 갑자기 너무 멀리 뛴 것 같은데? 아닌가요? 아, 죽었다. 괜찮아. 여기니까 괜찮아. 처음이 가장 어려웠던 것 같아요, 저에게. 빨리. 저기요. 아, 안 나왔는데? 자, 다시. 진짜 하드가 더 어렵게 어렵나봐요. 네. 아, 눌렀다. 눌렀다. 자, 기다렸다가. 네. 이거, 이거 또 해야 돼? 아, 타이밍. 아! 뭐야, 이거. 자, 다시. 아니, 이거 너무 어렵잖아요. 이거 제작자님. 빨리, 이렇게. 이렇게 했다가, 야, 이렇게 타이밍 해야 되고. 그러다가, 이거야! 빨리. 이거 너무 어렵지 않습니까, 저기요? 저기요, 가야 돼? 괜찮아. 빨리빨리, 빨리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에이케이 사십칠만 하면 돼. 야, 이제 쟤도 방음막하네.
아래로 내려가야 되나?
응,
아래로 해서 싸우는 거 맞네. 아, 왜 이래? 어, 됐다.
응,
에이케이 사십칠 맞고 사망. 아,
응,
자, 위로 올라갑시다.
응.
저걸로 무기로 해야 되는 게 맞나봐.
근데 이거는 뭐 애들이 안 먹을 거 아니고 비싸게 사먹느니 사다 먹는 게 나으니까 어쩔 수 없어.
에이케이 사십칠 맞고 사망한 쥐. 에이케이 사십칠 맞고 사망한 쥐 두 마리.
응,
자, 에이케이 사십칠 맞고 사망한 쥐 세 마리.
응, 응.
잘하면 될 것 같은데. 자, 여기서 숨어.
잘했다 캐라.
에이케이 사십칠 맞고 사망한, 어, 안 돼, 안 돼, 어, 어. 아, 죽었구나. 여기에서는 에이케이 사십칠도 안 통할 것 같습니다. 저것도 한번 해보고 저것도 안 통하면 완전 불사신이에요. 저기 포니, 여기 포니 공장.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할게요. 이 정도 내려가서 점프. 이 정도면 되겠지? 안 되나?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엄마, 어, 죽었다. 마지막 방법밖에 없어요. 그건 바로 에이
춥다고 에어컨 나는 계속 왔다 갔다 베란다로 빨래 말라고 그래가지고 더웠지만 저 밑에 춥다고 에어컨 끄래잖아.
조각력 소세지인가 그 그런 총. 자, 얻었다. 오케이.
어, 어,
아, 죽었어. 괜찮아. 이제 저기 없는 것 같거든요? 여기 없어. 없었어. 여기 했고 저기 있다.
어, 그치? 어,
저기부터 일단 해야 되나 봐요. 아닌가? 저기로 가야 되나? 아래로 내려가야 되나? 저기로 가야 되나? 뭐지?
어,
일단 여기부터 일단 해주고.
응.
얻었다.
아니,
오케이. 여기로 가야 되나 봐요? 왜 조심조심. 저거 더 닿으면 안 되고 떨어져 또 안 돼. 떨어져도 그거 에이케이 사십칠 바 해야 된다고 하실 수 있겠는데 그거 잘 안 통하더라고요. 무기 생겼다. 아, 에이케이 사십. 아, 아 맞다. 여기선 잘 안 통하. 아! 죽었다. 그래도 총을 만들었다. 덤벼! 덤벼! 덤비라고! 예? 안 통하네. 아. 여러분, 여기에서는 에이케이 이 기관총도 안 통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야, 어떻게 됐네.